최근에 교량을 계획함에 있어서 경제성을 고려한 교량 설계에 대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경제적인 교량 계획을 위해서는 거더의 간격을 넓혀 거더 개수를 줄이고 이로 인한 공사비를 줄여야 하지만 거더의 간격이 넓어지게 되면 바닥판이 내구성, 주 거더의 높이가 높아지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 제한된 계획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거더의 본수를 줄여 경제성을 향상시키고 바닥판이 내구성 및 교량의 높이를 줄일 수 있는 새로운 공법이 필요합니다. 장기간 바닥판 아치 데크 및 저연고 피에스씨 거더교는 precast 아치 형상의 데크를 적용하여 arching 효과에 의한 바닥판의 내구성 증대 및 장기간 바닥판이 가능하여 거더 본수를 최적화할 수 있고 거더 상부 돌출 플랜지를 적용하여 효율성을 향상시켰으며 이로 인한 거더의 높이를 최적화해 저연고 거더가 가능한 공법입니다. 본 기술은 기존 개량형 피에스씨 거더 대비 약 십사 퍼센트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으며 거더 상부 돌출 플랜지 적용으로 중립축으로부터 강연선 편심거리가 증가되었으며 이로 인한 단면 효율이 향상하여 구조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차 긴장이 필요없는 일 회 긴장으로 시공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거푸집 및 동바리 설치, 해체가 불필요하며 공기 단축으로 간접 비용도 낮출 수 있습니다. 국내 도로의 교량수는 연평균 팔 점 육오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으며 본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피에스씨 거더교는 이십오 퍼센트나 되어 장기간 바닥판 아치 데크 및 저연고 피에스씨 거더교는 앞으로 국내외 도로교 건설 분야를 비롯하여 철도교 건설 분야, 국토교통부 및 지자체, 한국도로공사 등 공기업, 국내외 건설사 및 설계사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어 나가는 브릿지 테크놀로지가 되겠습니다.